나, 나, 나는 이 정도 대접밖에 못 받나, 그지? 대충 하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laughs>
내가 이 체육관을 왔는데 이, 이 아저씨가 일어나!
어.
너 때려! 이러면 너 기분 좋아?
아, 아 근데 진짜 프로로서 딱 들으면 아마추어는 약간 시합 때 복잡한데 아예 안 들릴 것 같아.
자, 다 못 알아들어도 어, 기분 좋은 거예요.
야, 뭐라고 얘기해도 안 들려.
자, 홍코너 포항 팀매드의 박민수 선수, 그리고 청코너 로드짐 로데오의 이재빈 선수입니다. 박민수 대 이재빈.
자, 포항팀매드가 이번 대회에 새롭게 또 새 팀으로 참가하셨습니다.
네. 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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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네요.
시작하자마자 와! 이재빈 왼발 미들킥.
어, 오,
와.
오,
오!
오!
바디 연타.
오, 바디 연타.
어.
오!
와,
아니 근데 박민수도 투지가 좋습니다.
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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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갔는데요.
바디에 데미지가, 오, 야, 오.
네.
아, 네, 오, 와, 둘 다 장난 아니에요.
오, 옆구리. 와!
오.
오,
와!
데미지 있어요.
바디 킥이 좀 더 셌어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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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어,
다운, 다운, 다운. 어깨 빠지는 것 같은데?
어, 어,
어깨 탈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원래 이거 미들급 방어 상황에서 자주 나오는 부상이잖아요.
아유.
네네네.
예. 어깨 밀려 올라 들어가는, 올라, 올라, 올라가는. 예.
그리고 같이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야.
네, 닥터가 있습니다.
아버님이 더. 예.
아유. 아유, 큰 부상이 아니길.
어우, 어우, 아, 이때 밀려 들어갔네요.
네.
예.
아유.
예전에도 케이원 때도 보면 미들, 미들킥 맞다가
네.
그렇죠.
팔, 팔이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부, 네, 부러지기도
다치는.
자,
하고요. 네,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저희 또 링닥터 선생님과 구급요원 선생님들께서
예.
네.
지금 어, 처치를 위해서 올라와 계십니다.
저희는, 저희는 처치가 빠릅니다.
네.
케이엠엠에이는 포항 제니스 여성의용 함께하고 있기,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
포항 제니스 여성이면 저 산부인과인데요.
예, 그러니까요. 여튼 마음이 든든하잖아요.
아, 예,
<laughs>
<laughs>
그렇죠. 예, 산부인과 없으면 돌아가, 뭐 안 돼요.
예. 예.
큰일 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 경기가 이렇게 끝나는
어,
와,
거는
닥터 선생님께서
예.
네, 너무 아, 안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재밌게 좀 진행이 될 수 있었는데.
여기 만든 이유가 모든 선수가 삼십 전을 뛸 수 있게, 아마
아, 그렇죠.
음, 음.
삼십 전을 뛸 수 있게 아쉽습니다. 해주는 건데, 이렇게 되면 저 경기 저 사람이 뭐 다, 부상을 너무 심하게 입어서 뭐 두 달 쉰다, 세 달 쉰다 이러면 그렇게 못하게
네, 그렇죠.
네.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경기를 빨리 말리는 것은 그 삼십 전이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함이 있는데, 어, 저렇게 다치면 조금 쉬어야 돼서 조금 마음이 되게
아, 아.
아이고.
아쉽습니다.